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얼음은 못 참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트리입니다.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무척 덥죠? 5월달에 비가 그렇게 오더니 이제 연일 30도를 넘어가고 있는데, 특히 저 같은 이제 얼죽아들은 겨울에도 얼음을 먹기 때문에 여름에 얼음 대비를 꼭 해놔야 돼요. 전에는 제가 이 얼음을 얼려 먹었는데 이게 또 생각보다 귀찮죠. 매번 얼리고 꺼내고 옮기고, 그리고 이제 편의점에서 그 얼음을 사 먹어 봤더니 이것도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이제 여기 이사를 오면서 어차피 냉장고를 사야 돼 갖고 고민을 그때 엄청 많이 했어요. 제빙기를 살 거냐, 얼음 정수기를 놓을 거냐, 아니면 얼음 냉장고를 살 거냐. 그래서 결국 고민하다가 이 얼음 냉장고를 샀는데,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공유 드리고, 제가 구매한 이 가성비가 좋은 얼음 냉장고를 오늘 좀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의 그 얼음 준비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et it! 우선 가격은 당연히 제빙기가 가장 저렴하고 정수기는 매월 렌탈료가 나가죠. 얼음 냉장고는 초기에 구매 비용이 많이 든다는 점이 있고, 얼음의 생성 속도도 차이가 좀 있지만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 제가 결정적으로 제빙기를 포기한 건 이 얼음이 보관이 안 된다는 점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얼음이 떨어지면 냉동실에 옮겨줘야 되고, 그런데 이게 또 살짝 녹아있기 때문에 냉동실에서 다 달라붙는다고 하네요. 어쨌든 얼음을 자주 먹는 분들한테는 이런 건 굉장히 귀찮은 일이라서 제빙기는 바로 패스를 했어요. 그럼 얼음 정수기가 남는데, 얼음 정수기는 이제 매월 렌탈료가 나가야 돼서 어차피 냉장고도 사고 렌탈료도 낼 바에는 그냥 냉장고를 좀 좋은 걸 사자라는 생각을 했었고, 대신 얼음 정수기의 좋은 점은 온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온수를 가끔 먹기 때문에 이런 커피포트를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수는 저한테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어쨌든 얼음의 보관이 많고 얼음이 바로 보관된다는 점 때문에 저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얼음 냉장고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냉장고를 구매할 때 몇 가지 조건을 뒀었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얼음이 나와야 되고, 두 번째는 이 쇼케이스라 그러나, 제가 음료수를 많이 먹어서 그 옛날에 홈바라고 부르던 거 있죠. 이렇게 앞에 문만 살짝 열리는 거, 그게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좀 가성비가 좋았으면 좋겠다. 이게 필수 조건이었고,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는 상냉장, 하냉동, 그리고 정수기에서 정량 출수나 연속 출수가 좀 됐으면 좋겠다 였는데, 이 두 가지가 추가되면 가격이 2, 300만 원대를 넘어가서 바로 포기했어요. 우선 얼음은 당연히 각얼음과 조각얼음이 나오고, 정수는 냉장고 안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아주 차갑진 않지만 수돗물보다는 시원한 물이 나옵니다.
또 궁금한 분들을 위해 얼음이 꽉 찼을 때는 대략 1.6kg 정도의 얼음이 차 있고 개수로는 둘, 넷, 여섯, 여덟, 130조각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정수기는 물이 좀 답답하게 나와요. 그래서 졸졸졸졸 나와서 이게 좀 불만인데, 그냥 일반 정수기처럼 좀 시원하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얼음 냉장고에서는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한 컵 출수나 정량 출수, 연속 출수 이런 기능은 없고 그냥 수동 출수만 갖고 있어요. 정수기 필터는 냉장고의 오른쪽 하단에 있는데 이게 아주 간단하게 교체를 할 수 있어서 셀프로 교체가 충분히 가능하고, 필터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세 개가 한 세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구매할 때 보통 3년치를 선물로 받기 때문에 3년 동안은 따로 케어를 안 받아도 필터는 자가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정수기에서 나오는 물맛은 제가 삼다수를 먹으나 스파크를 먹으나 구분을 <laughs> 못하기 때문에 뭐라고 좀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아무튼 그 수돗물 냄새는 전혀 안 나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 물은 깨끗하게 정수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냉장고의 디자인은 전형적인 메탈 디자인이에요. 오래전에 냉장고가 모두 흰색이었다가 아름다운 꽃무늬가 유행을 하고 메탈이 유행을 했었죠. 요즘은 모든 가전제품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가성비가 좋은 만큼 어쩔 수 없이 최신 트렌드의 디자인은 아니에요. 냉장고의 문은 완전한 플랫 도어에 쇼케이스를 열어보면 메탈 쿨링 도어로 냉기를 한 번 더 보관해 준다고 합니다. 문을 열어보면 내부에는 UV LED가 반겨주고 필터 교체 필요 없이 살균과 탈취를 해준다고 하는데, 냉장고에 등기 없어서 그런가 이 냄새가 확실히 덜 나는 것 같아요. 완전 옛날 냉장고보다는 좀 냄새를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고 이 부분에서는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 양쪽 모두 4칸에 서랍 2개가 있고 각 문에 이렇게 수납함이 있는데 당연히 높이 조절 같은 건 되지 않고 딱 자기 자리에만 들어갑니다. 가성비 냉장고니까 이런 것도 어쩔 수 없어요. 냉장고의 디자인은 다 비슷하죠. 가성비가 좋은 만큼 뭐 특별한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냉장고의 성능을 어떻게 보여드릴까 하다가 제가 테스트를 하나 해봤어요. 제가 먹다 남은 대파와 이 애호박인데 이렇게 비닐봉투에 넣어서 윗부분을 묶어준 다음 보관을 해 놓은 거고, 대파는 손질한 지 5주, 애호박은 한 달 정도가 지났어요. 일주일 전만 해도 대파도 상태가 괜찮았는데 지금은 끝부분이 상하고 가운데도 쭈글쭈글하죠. 반면 애호박은 지금 먹어도 될 정도로 상태가 여전히 괜찮습니다. 물론 먹진 않을 거예요. 신선도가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이 보관 기간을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이 정온 냉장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서 그런가 냉장 성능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냉동실은 사용한 지 오래 안 돼서 그런지 당연히 좋은 냉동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이게 가성비가 좋은 냉장고다 보니까 혹시 성능이 떨어질까 봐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상태를 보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모델은 삼성전자의 이 냉장고지만 아마 돈이 더 있었다면 LG를 샀을 것 같아요. 가전은 LG니까. 얼음 냉장고에서 가성비를 따져봤을 때 나오는 모델이 아마 이 삼성하고 LG에서 이 모델들밖에 없을 거예요. 이 둘의 디자인이나 기능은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다만 가격에서 약간 차이가 나는데 같은 용량으로 봤을 때 LG가 50만원 정도 더 비싸네요. 그리고 600리터와 800리터 냉장고는 이 폭과 높이는 거의 동일하고 깊이에서 약 20cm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냉장고 용량도 중요하지만 이 주방에 냉장고를 놓아야 될 공간을 잘 생각해 보시고 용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혼자 사는데 그냥 큰 게 좋아서 800리터로 했어요. 그래서 디자인과 기능이 거의 비슷하다고 봤을 때 유지관리에서 차이가 나요. LG는 헬스케어 서비스를 꼭 가입해야 되고 삼성은 자가관리를 하던가 별도로 케어플러스 서비스를 신청하면 되는데요. 이 둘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200만원 이하의 얼음 냉장고를 찾으시는 분들은 가격과 브랜드, 냉장고 용량과 유지관리 측면을 잘 따져보시고 자신한테 더 맞는 걸 구매하시면 되는데, 제가 뭐 딱히 두 대가 막 좋아서 추천드린다기보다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 중에는 어차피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름 대비 2탄 얼음 냉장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우, 싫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얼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뭘 구매했던 간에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차피 살 거잖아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좀 그럴 수는 있어요. 저는 카드값이 좀 부담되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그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카드값은 다음 달에 나나 앞으로 1년에 나한테 그냥 넘기고, 지금 나한테 중요한 건 얼음이 있냐 없냐 이거니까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초기 구매 비용이 좀 부담이 돼서 망설였었는데 지금은 얼음을 너무 잘 먹고 있어서 전혀 후회하지를 않고 있고, 여러분들도 얼른 여름 대비 얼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라임 괜찮은데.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이!